보듬월드. 여기로 가 있어야겠다. 쓰나요? 알겠습니다. 쏘긴 쏘네요. 엄마, 엄마. 아니, 차가, 아, 이쪽이 이지, 이쪽이구나. 별로. 아니, 아니, 선생님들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굉장히, 굉장히 터프하신데, 저한테 이러실 필요가 없는 게 당신 옆에도 적이 있거든요. 예. 굉장히 진정하십시오. 여기 사람 있는 건가? 왜 여기 스모크가? 음, 어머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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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이분들 보세요. 굉장히, 굉장히 터프합니다, 지금 이분들. 굉장히 화나 있어요. 아니, 어디, 어디 깜짝 상자도 아니고 가는 곳마다 사람이 다 있노? 장난하나? 아니, 아니, 선생님들 잠깐 진정하세요. 아니, 아니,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못 먹는데? 나 먹을 거 없다. 마실 게 없다. 헐. 조졌는데? 아이씨, 이거 아닌데. 어떡하지? <laughs> 아, 차를 타고 도망가는 게 저는 더 좋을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알았어요. 오, 사람이다. 오씨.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요, 진정, 진정. 진정, 진정. 뒤에 사람 오는데? 아, 뭐야! 아니. 아니! 하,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하, 진짜.
금정구 건물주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풋.
감사합니다, 푹.
에스원엔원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삐빌 죽었습니다.
하, 다시, 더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쿠키 천 개! 아, 이렇게 죽는 거 좀 에반데? 다 같이 에반데를 외쳐주세요.
숨바꼭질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열 개 받을 만큼은 하셨네. 왜.
<laughs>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약간 에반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방송 알림 눌러주세요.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래도 한번 눌러도. <laughs>